상장 대상 이재영, 작품명 스페이스푸디.
하나, 둘, 셋, I love.
안녕하세요. 제십 회 월간 아이러브캐릭터 캐릭터 공모전 대상 수상자 스페이스푸디를 만든 이재영입니다. 너무 자극적이지 않고 포근하고 좀 감성적이고 정서적인 이런 캐릭터를 개발하고 싶어서 그런 취지에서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. 다름을 인정해주고 배려해주고 서로 존중해주자는 그런 개념이 있어요. 이게 지구소녀와 우주곰의 이야기거든요. 세상을 살아가면서 보면 좀 많은 다양성과 다양한 부분들이 많은데 서로 융화되고 친해지면서 어, 그런 느낌을 지향하려고 만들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좀 되게 상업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보면 중국 시장이라든지 아시아권에 글로벌하게 개발할 때부터 생각을 했었거든요. 막상 이렇게 매칭을 해보고 나니까 조금 변별력도 생기는 것 같고 어, 기존에 뭐 붉은 곰은 크게 없는 느낌도 들어서 그렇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 네. 아, 적어도 아, 저런 캐릭터가 뭐야 이런 것보다 아, 저런 캐릭터는 참 좋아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정도의 예, 그런 결과물들은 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한테 많이 사랑도 받고 싶고 제 사랑도 드리고 싶고 이게 꿈입니다. 앞으로도 아이러브캐릭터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저도 아이러브캐릭터 관심 있게 그리고 애정어리게 계속 지켜보는 독자로서도 지켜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